무릇 지킬 만보다 내 마음을 지키라 그랬어요. 마음을 다스리지 못해서 분노하면 안 됩니다. 분노하는 거 하나님 기뻐하는 게 아닙니다. 백이십 살이 다 된 모세가 그 마음의 혈기가 다 사라졌는 줄 알았는데 가나안 입구까지 와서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하니까, 야, 이 답답한 사람들아, 내가 지금 이렇게 고생해서 백이십 살까지 이렇게 고생하면서 사십 년 될 건데 또 불평해? 그러니까 분노함으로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죠. 우리가 분노한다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알 수 있어요. 혈기를 부리는 거 참 조심해야 됩니다. 혈기를 부리지 말아야 돼요. 우리 과격한 자가 되면 안 됩니다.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무력, 폭력으로 이웃에게 피해를 입히면 안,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심판자가 되시는데 자기가 심판자가 돼갖고 어떤 사람은 말이야, 주먹의 힘, 어떤 사람은 돈의 힘, 어떤 사람은 권력의 힘, 이걸 갖고 사람들을 막 피해를 입히고 짓밟습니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택시를 운전하신 분에게 전도하니까 저는요 예수 안 믿습니다. 내 주먹을 믿고 삽니다. 이 사람 주먹 쓰는 사람인가? 주먹을 믿을 게 뭐가 있어요? 이렇게 벽돌 쳐봐요. 손만 깨지지. 믿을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이 세상 모든 것을 믿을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분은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권력도 하나님께서 잠시 주시는 것이에요. 돈도 잠시 주시는 거예요. 건강도 잠시 주시는 거예요. 주셨을 때 하나님 위해서 일을 해야 됩니다. 주셨을 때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물질도 쓰고, 주셨을 때 정말 그 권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돌보고 어렵고 힘들고 고통에 처한 사람들을 보살펴주고, 할렐루야. 그러면 하나님의 축복이 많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힘은 사랑의 힘입니다. 사랑의 힘. 예수님의 사랑의 힘이 온 인류를 그 사랑의 품에 품었어요. 나폴레옹이 죽기 전에 무엇을 하라 그랬습니까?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되어 한때 그는 전 유럽을 지배하고 통치했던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결국은 마지막 전쟁에 패해서 섬에 유배되어 죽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그런 말을 남겼어요. 나는 창과 칼로서 온 세상을 정복하려고 했지만 실패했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 하나 가지고 온 세상을 점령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이 세상을 점령해야 됩니다. 모세는 자기가 쳐 죽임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자가 됐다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아무도 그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그 혈기 속에 나타나지 않은 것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오 절 보세요. 그는 그의 형제들이, 다 같이요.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 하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아멘. 인간의 모습이 나타날 때는 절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열심히 교회를 하면서 혈기 부리는 사람들은 자기 열심으로 일을 했지 하나님의 은혜로 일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열심도 주님이 주신 은혜에 의한 열심이 돼야지, 자기 감정에 의한 열심이 되었다가 시험에 들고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할 때 늘 주님이 주신 은혜로 주님을 섬기게, 섬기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 나의 나 된 것은 주님의 은혜라. 할렐루야. 사도행전 칠 장 이십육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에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다음날 나가보니까 또 자기 형제들끼리 싸워요. 그래서 자기가 어저께 그런 일을 했으니까 이제 저들이 나를 인정하구나 생각해서 왜 싸우냐고 저들을 말렸어요. 그랬더니 이 싸우던 사람이 두 사람 다 모세에게 다, 근데 네가 뭔데 그러냐고. 모세가 착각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 하나님 일을 하시는데 모세는 자기의 때 자기 일을 하려고 했기 때문에 실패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형제들이 자기에게 항의를 하니 이제 모세가 문제가 생겨났어요. 왜? 그 사람들이 모세가 애굽 사람 죽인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모세는 그 형제들에게 이제는 고발당하는 위치가 되어서 도망을 갑니다. 자, 우리가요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우리 인간의 힘으로 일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걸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고, 나아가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이 일에 대해서 다 찬성하지 않고 오히려 그 일이 거꾸로 오해가 되고 거꾸로 그 일 때문에 더 어려움을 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랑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 되게 하셨지만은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달려든 거 우리 기억합니다. 시기와 질투가 가득했습니다. 시기와 질투는 못 가진 사람이 가진 사람에 대해서 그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시기와 질투입니다. 그래서 누가 여러분을 시기와 질투를 하거들랑, 아, 저 사람이 못 가져서 그렇구나, 기도해 줘야 돼요. 같이 싸우면 안 됩니다.
교회 신앙생활할 때 먼저 믿는 사람이 주님을 열심히 섬길 때 우리가 그 잘 열심을 내는 사람들 도와주고 격려해 줘야지 시기 질투하면 안, 하면 안 됩니다. 또 나중에 믿는 사람이 또 열심히 섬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선 사람이 끌어주고 뒤에 사람 밀어주고 그래야지 그 시기 질투해서 자기가 뭔데 날뛰냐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게 시기와 질투는 교회 부흥의 암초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 잘하는 성도를 늘 칭찬하고 서로 협조해 줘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육 절 이와 같은 말씀이 있습니다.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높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모세는 자기 동족을 도와주려고 했다가 이것이 오히려 화근이 되어서 그런 도망자의 신세가 됩니다. 사도행전 칠 장 이십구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자, 모세의 첫 번째 사십 년, 그 애굽 나라에서 왕자의 신분으로 지났던 사십 년이 지나가고 이제 두 번째 사십 년이 시작됩니다. 첫 번째 사십 년은 세상적인 학문을 많이 배우고 이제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그런 시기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항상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내가, 내가가 앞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초보적인 신앙입니다. 처음에 무슨, 무슨 일 할 때도 내가 하니까 내가 해서 내가 이렇게 자기를 한 얘기를 하는 분이 많이 있어요. 믿음이 성숙하고 하나님을 많이 받은 사람은 주님께서, 주님께서, 주님께서 하고 그 주어가 바뀌는데 아직 믿음이 적고 어린 신자들은 내가, 내가, 내가. 여러분, 여러분 어린 자녀를 키우면 알 겁니다. 어린 자녀들이 할 수도 없으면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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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밤낮 다 엎질르고 <laughs> 다 망치면서 그래도 내가 해, 그래도 내가. 그 아이들이 내가, 내가. 그것은 누구나 내가 어리다는 표현입니다. 내가, 내가. 여러분이 믿음이 성숙하여서입니다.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로 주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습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하시는 거예요. 이제 모세가 처음 사십 년 내가 내가가 이제 깨어지기 시작합니다. 미디안 땅에 와서 나그네 삶을 살았다. 나그네 삶을 살았다는 것은 외롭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날들을 보냈다는 것입니다. 나그네 길, 나그네 길. 정말 나그네 삶처럼 고달픈 것이 없어요. 어디 가서 잠을 자도 잠자리가 편하지 않아요. 무엇을 먹어도 그 음식이 나에게 딱 맞는 좋은 음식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 길은 참으로 고달픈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실 이 땅에 나그네 길을 사는 것입니다. 왜? 우리의 고향이 저 천국이니까. 돌아갈래 고향 하늘나라 할렐루야. 나그네 길 인생, 나그네 길 인생, 나그네 길 인생이 돼서 몇 년을 나그네 길 인생이 됐냐? 사십 년, 사십. 팔십 세가 될 때까지 나그네 길 인생이 됩니다. 미디안 제사장의 딸을 그 도와주어서 그 집의 사위가 되어 거기서 자녀를 낳고 양을 치는 목자가 됩니다. 왕자의 신분에서 양치는 목자의 신분으로 그가 신분이 바뀌었습니다. 왕자는 가장 높은 지, 높은 신분의 위치였고 목자는 가장 낮은 신분, 가장 사람들이 무시하는 직업이었습니다. 제일 높은 데서 제일 낮은 데로 떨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내가 낮아지고 깨어질 때 하나님이 그때부터 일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축복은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주님이 일하세요. 내가 뭔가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니까 그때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교회에서 신앙생활 왜 상처를 받느냐? 내가 어떤 특별한 존재라고 생각하니까 특별한 존재에 대한 그러한 예우를 받아야 되거든. 근데 왜 자기를 인정해 주지 않으니까, 자기를 무시한다고 생각하니까 상처를 받는 겁니다. 왜 나를 알아주지 않느냐? 왜 나를 무시하느냐? 우리가 깨어지고 낮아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정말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낮아진 모습으로 주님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높여주세요. 지난 주일 오후에 네 시에 제가 저 수원에 있는 교회에 가서 장로 장례식 예배에 말씀을 전했습니다. 근데 제가 좀 일찍 도착을 했어요. 네 시 예배인데 세 시 좀 넘어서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사무실에 앉아 있는데 조금 있다 어떤 분이 한번 오셨어요. 그분은 제가 이름을 말하면 다 아는 분인데 어, 경제부총리도 지내고 그쪽 지금 국회의원이신데 교회 창립 축하하러 왔어요. 오셨는데 그 사무실에 신발을 원래 신발 신고 들어오는데 오는 방인데 벗는 줄 알고 벗고 올라오셔가지고 그리고 아주 공손하게 목사님께 인사를 드리면서 아이고 장로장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오늘 쭉 참석을 해야 되는데 서울에서 중요한 약속이 있어서 지금 올라가는 길에 먼저 인사드리러 왔습니다 하고 어, 인사드리고 가시더라고요. 야, 참 겸손하시다. 그래서 제가 알아보니까 그 옆에 있는 침례교회 장로님이시래요. 그런데 이웃 순복음교회에 와서 이렇게 감, 축하한다고 인사하고 가시는 거예요. 아, 그렇게 존경받는 분이니까 그, 그쪽에 있는 분이 자꾸 그분 찍어주는구나. 그래서 생각했어요. 제가 이름을 안 밝혔으니까 누구 선거해 주는 거 아닙니다.
겸손한 사람을 주님 쓰신다는, 겸손한 사람. 사실 뭐 부총리쯤 지내면 여기 기부할 수 있거든. 이렇게. 근데 아주 그분은 아주 아주 겸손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아, 하나님은 겸손한 자는 더 높여주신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겸손한 자를 높이십니다. 모세가 겸손해지기까지 몇 년이 걸렸냐? 사십 년 걸렸어. 사십 년. 아니, 모세도 아주 엄청 강했던 모양이에요. 한 일, 이 년 깨졌으면 좋겠는데 사십 년 동안 깨어졌어요. 눈 뜨고 보면 매 하고 양만 앞에서 울고 있고, 그 먼지 나는 광야에 양들을 풀먹이라고 이거 저거 옮겨 다녀야 되고, 며칠씩 어떤 데는 집에도 들어오지 못하고 광야에서 들에서 잠을 자야 되고, 또 사나운 맹수가 오면 막아내야 되고, 그 누구도 찾아오지 않고 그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그 누구도 인정해주지 않는 그러한 쓸쓸하고 외로운 삶 속에서 주님을 만난 것입니다. 외롭고 쓸쓸할 때, 아무도 없고 나 혼자뿐이라고 할 때, 그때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때때로 광야학교 훈련을 받아야 돼요. 광야학교. 제일 좋은 학교가 광야학교입니다. 등록금은 없습니다. 전액 무료입니다. 그러나 이 광야학교를 통해서 우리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우리가 깨어집니다. 우리가 낮아집니다. 홀로 외롭고 쓸쓸할 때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할렐루야. 언제나 주님만 바라봅니다. 왜냐? 딴 거 바라볼 것이 없어요. 거기는 주님 외에는 바라볼 것이 없어요. 양들이 말을 합니까? 광야의 잡초가 말을 합니까? 먼지가 말을 합니까? 뜨거운 태양이 말을 합니까? 아무도 모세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어요. 대화할 사람이 없어요. 오직 주님밖에 그에게는 대화의 대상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사십 년을 하루같이 하나님 앞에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집니다. 언제 주님이 저를 쓰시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팔십 살이 되어서 백발이 성성할 때 이제는 내 삶이 이렇게 끝나는구나 할 때에 그때 주님이 나타나십니다. 보세요. 사도행전 칠 장 삼십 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사십 년이 참에 천사가 시내산 광야 가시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그에게 보이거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사십 년이 찼다는 거예요. 광야 학교 사십 년을 다녔어요. 어이구, 참 학교도 오래 다녔죠? 초등학교 육 년 다니고 중학교 삼 년, 고등학교 삼 년 이렇게 십이 년 다닌 것도 꽤 긴 것 같은데 거기다 대학을 다녔다고 해도 십육 년인데 사십 년을 다녔어요. 사십 년. 야, 거기는 사십 년 전액 장학금 받으면서 다녔어요.
등록금이 없으니까 장학금 받은 거죠. 사십 년 깨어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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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다음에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 때 가장 초라한 모습이 되었을 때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 나타나십니다. 그의 삶이 가시나무 떨기 같았지만은 성령의 불이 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만 나의 모든 것 되십니다 할 때 주님이 역사하십니다. 주님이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는 광야의 외로운 목자였습니다. 광야의 가시나무 떨기 같은 그러한 보잘것없고 볼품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있는 것은 가시밖에 없어요. 남을 찌르고 고함 지르고 자기 개성이 강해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갔던 그런 모습이. 그런데 주님이 나타나셨어요. 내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할 때 주님 나타나셔서 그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깨어지고 낮아진 사람을 쓰시는 것입니다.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그러면 깨어진 만큼 쓰세요. 깨어진 만큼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크게 쓰시기 위해서 평생을 깨뜨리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팔십 세까지 깨어졌으니까 여기 아직 모세의 나이만 되지 못한 분이 대부분인 것 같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희망이 있어요. 인생은 팔십부터니까. 할렐루야. 오늘 영광대학이 제일 좋아할 거야. 아마 영광대학. 모세가 그랬으면 모세는 인생은 팔십부터. 미국의 대통령 가운데 대통령을 네 번 한 사람이 있어요. 야, 두 번 하는 것도 대단한데 네 번을 했다니까요. 미국 역사 가운데 통틀어서 네 번 한 사람은 이 한 사람밖에 없어요. 루즈벨트 대통령이에요. 루즈벨트. 근데 이분이 명문 고등학교를 나오고 하버드 대학이란 그 괜찮은 대학도 나왔어요. 그래서 항상 자기가 엘리트라고 하는 어떤 그, 그 스스로 자기가 최고인 줄 아는 그런 우월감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언제 그를 깨뜨리셨느냐? 서른아홉 살 때 소아마비가 걸렸어요. 서른아홉 살에. 나이가 다 들어서. 그리고 나서 그가 바뀌었어요. 아주 온유한 분으로 바뀌었어요. 그는 자기가 장애가 오니까 장애인들을 그 고통을 이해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미국 국민 가운데 장애 때문에 고통당하는 사람에 대한 그들의 고통을 헤아리고 그들을 돌보는 지도자가 되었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의 그 아픔을, 그 고통을 스스로 체험하고 그들을 이해하는 그런 지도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미국 역사 가운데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 중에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 이 소아마비와 계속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 경제공황이 왔어요. 지금 경제 한파가 몰아닥쳤지만은 천구백삼십 년대 경제공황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말로 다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뭐 경제 불황이 그때에 비해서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때는 먹을 것이 없고요. 집에 설탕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미국에서 그때부터 설, 커피 먹을 때 설탕을 안 타서 먹게 됐어요.
미국 갔다 온 사람은 설탕 탁 안 타, 안 타서 먹잖아요. 그게 원래 설탕이 없어서 그렇게 먹은 거예요. 우리는 막 설탕도 넣고 막 설탕 막 다섯 숟갈씩 넣어가지고 막 꿀물인지 커피인지 그냥. 제가 아는 목사님은 보통 다섯 숟갈 넣거든요. 그래서 그 목사님 어디 커피 마시러 갔다가 딴 데 보는 순간에 한 서너 숟갈 더 넣어놨어요. 근데 거기다 다섯 숟갈 또 넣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마시는데 옆 사람들이 보니까 그냥 마셔요. 목사님 커피 안 답니까? 그러니까 조금 단 것 같은데. 너무 단게 먹으면 안 좋습니다. 지금 루즈벨트 대통령 얘기하다 커피 얘기가 나왔는데 이 어려운 경제 공황을 온 국민을 격려해서 극복하게 했어요. 이 차 세계대전 때도 연합국의 지도자가 돼서 이 차 세계대전을 잘 마치게 했어요. 그래서 두 번밖에 못하는 걸 네 번씩이나 했습니다. 그의 기념관에 들어가면 휠체어에 타고 앉아있는 그의 모습이 동상이 있는데 그 밑에 이런 기록되어 있, 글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질병은 그를 강인하게 만들었으며 남의 아픔을 이해하고 고통을 나누는 마음을 가지게 했을 뿐 아니라 인내심을 길러주었습니다. 얼마나 그분이 이 질병을 통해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는지 몰라요. 질병을 통해서 그가 더 강해졌고 남의 아픔을 이해하고 고통을 나누는 마음을 가졌고 인내심을 갖게 되었다. 그래서 그는 육체의 연약함을 통해서 질병을 통해서 오히려 낮아져서 가난하고 병들고 고통당하고 괴로움당한 사람을 이해하고 그들을 주의 사랑으로 끌어안았기 때문에 국민의 영웅으로 지도자로 대통령을 네, 네 번이나 할 수 있는 그러한 위대한 지도자가 된 것입니다.
Oh my 가스레인지.
모세가 거저 탄생된 것이 아닙니다. 사십 년 동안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지고 또 깨어졌다가 그 같은 위대한 하나님의 종이 된 것입니다.
어?
깨어져야 돼요. 낮아져야 돼요. 깨어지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얻어맞고 깨지는 방법이 있고요. 스스로 깨지는 방법이 있어요. 그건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스스로 깨어지는 방법은 주님 앞에 늘 말씀 묵상하고 붙잡고 금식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매달려서 늘 엎드려 눈물 뿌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걸 안 하면 주님이 때려서 깨뜨려 주세요. 그러니까 맞고 깨지든지 스스로 깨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되니까 이왕이면 좋은 편을 택하시길 바랍니다. 안 깨어지면 주님이 안 쓰세요. 모세가 깨어졌기 때문에 주님 쓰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내 삶 속에 깨어져야 될 것이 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제일 먼저 깨어져야 될 것이 강한 성격, 강한 성격. 여기 그런 말 한 번도 없겠지만 저쪽 가면 좀 있어. 그냥. 그리고 예배 끝나고 나가다가도 막 밀고 소리 지르고 이렇게 그러고.
절대 강한 성격을 가지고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룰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은 그 강한 성격 때문에 사람들이 그 가까이 가질 않아요. 가까이 가질 않아요. 정말 그가 가진 좋은 재주가 많고 능력이 많은데 불구하고 성격이 강하니까 사람들이 근처 가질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정말 쓰임 받으려면 깨어지고 낮아져서 온유한 성품의 소유자가 되어서 모세가 완전히 깨어졌을 때 하나님이 쓰신 것처럼 그렇게 깨어져서 쓰임받는 여러분 되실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큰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따라합시다. 주님, 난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만이 홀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 기억하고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와 자비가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깨어지고 낮아지게 하여 주옵소서. 모세가 깨어지고 낮아졌을 때, 준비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쓰임, 하나님께 쓰임 받게 된 것처럼 우리가 깨어지고 낮아져서 준비되어져서 하나님께 쓰임 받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의 일생이 주님의 손에 붙잡혀서 하나님의 귀한 역사를 이루는 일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